구독, 좋아요 꾹꾹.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십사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유다도 죄를 지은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보기 원합니다. 이십일 절부터 말씀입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유다의 왕이 됐습니다. 르호보암은 사십일 세였습니다. 르호보암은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이름을 두기 위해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선택하신 성 예루살렘에서 십칠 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였고 암몬 사람이었습니다. 유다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자기 조상들이 지은 모든 죄보다 더 많은 죄를 지어서 그 죄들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를 자아냈습니다. 그들은 또한 자기들을 위해 산당을 세웠고 높은 산과 푸른 나무가 있는 곳마다 우상과 아세라 목상을 세웠습니다. 유다 땅에는 남창들도 있었습니다. 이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쫓아내신 민족들이 한 모든 가증한 일들을 똑같이 했습니다. 르호보암 왕 오 년에 이집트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공격했습니다. 그는 여호와의 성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들을 다 빼앗아 갔습니다. 그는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도 전부 빼앗아 갔습니다. 그리하여 르호보암 왕은 그것들 대신 청동 방패를 만들어 왕궁 입구를 지키는 호위 대장들에게 맡겼습니다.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갈 때마다 경호병들이 방패를 들고 왔고 돌아와서는 경호실에 가져다 놓았습니다. 르호보암 때 일어났던 모든 일과 그가 한 모든 것은 유다 왕들의 역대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는 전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르호보암은 조상들과 함께 잠들고 다윗성에 그들과 함께 묻혔습니다. 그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였고 암몬 사람이었습니다. 르호보암의 아들 아비얌이 뒤를 이어 왕이 됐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르호보암과 유다가 지은 죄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르호보암과 유다를 평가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죄를 지은 결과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의 관계를 기록하고 또한 이 왕조에 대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르호보암과 유다를 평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시점이 바뀝니다. 시점이 북이스라엘에서 이제는 남유다로 바뀌게 되지요. 어, 지금까지 북이스라엘에 대한 평가를 하나님께서 기록하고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북이스라엘만 잘못하였는가? 그렇지 않다는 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남유다도 잘못하고 죄를 지었다는 것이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어느 쪽도 하나님 앞에 떳떳하지 못하고 죄로 가득하였음을 오늘 말씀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남유다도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습니다. 북이스라엘만 잘못한 것이 아니지요. 그 대표적인 목록이 등장을 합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산당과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세웠고 또 남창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의 대표적인 목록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산당과 또한 아세라 목상과 남창을 세웠다는 것, 특별히 성전을 중심으로 이 세 가지 죄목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 보아야만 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장소가 성전이 아니라 이방 신들을 섬기는 산당, 그곳을 많이 세웠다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메시지였습니다. 너희의 영적인 문제가 생겼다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지적하고 계십니다. 성전에 남창을 세웁니다. 남창을 왜 세웁니까? 이방 사람들이 자신들이 우상을 세우, 세우고 섬기는 그곳에서 우상 숭배를 할 때에 그 우상 숭배의 대표적인 행위로서 그들의 우상들에게 제물을 바치고 그 이후에는 잔치를 벌이고 축제를 하는데 창기들을 세웁니다. 즉, 그 우상 숭배를 하는 그 장소에 공식적으로 몸을 파는 여성들을 세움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우상 숭배를 즐겨하고 끊을 수 없도록 하는 것이 우상 숭배의 특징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몸을 파는 여성들을 세우는 것뿐만이 아니라 몸을 파는 남자들을 세움으로 말미암아 동성애를 포함하여서 특별히 동성애 자체의 문제만이 아니라 그것이 성전에서 공식적으로 이루어지는 남자 창기들을 세우게 된 것이 너희의 죄의 대표적인 일들이다라고 주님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씀 창고 가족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 우리 영적인 것들이 무너지게 되면 다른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게 됩니다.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종교는 필요 없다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로 종교가 필요 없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종교가 제공하고 있는 여러 가지 도덕적인 기준들과 사회적인 기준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너지게 되면 종교가 필요 없다는 반응이 나오게 됩니다. 종교가 필요 없게 되면 다른 도덕적인 것들과 다른 것들이 종교를 대체합니까? 그렇지 않게 됩니다. 종교가 무너지게 되면 다른 모든 기준들도 무너지게 되고 어려워지게 되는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이 바르게 세워지는가 그렇지 않느냐, 이것이 우리의 영적인 것들을 지켜주는 보루가 되는 것이고, 그것이 무너지게 될 때에 우리의 모든 것들과 나라 전체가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산당과 목상과 남창을 세웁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하나님 분명하게 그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죄 지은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기록하고 계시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 르호보암 오 년에 이집트 왕이 침공하였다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르호보암이 왕이 되고 오 년 만에 이집트 왕이 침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거꾸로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는 오 년 동안 기회를 주셨습니다. 너 왕이 되었지? 잘 해보아라. 오 년 동안 기회를 주셨는데 르호보암이 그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악한 일만 계속하니까 결국 이집트 왕을 통하여서 모든 것을 빼앗아 가도록 하십니다. 성전 보물과 왕궁 보물을 다 빼앗기죠. 여러분, 솔로몬이 이루어 놓은 수많은 부와 명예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한순간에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열심히 준비하면 뭐합니까? 열심히 채워 넣으면 뭐합니까? 다른 사람들이 쏙 빼가면 그것이 헛된 수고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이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가면서까지 바락바락 여러 가지 것들을 모으면서 내 손에 움켜쥐려고 했는데 한순간에 사라지는 그런 일들 말입니다. 갑자기 건강을 잃게 되어서 열심히 벌어모았던 돈을 다 건강 유지하는 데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렇게 모아놓은 돈이라도 있으니 건강을 이렇게라도 지키지 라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에는 귀를 듣지 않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헛되게 다 빼앗길 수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잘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왕은 죽음을 느끼고 어디든지 경호원과 함께 이동합니다. 물질을 다 빼앗기고 마음도 빼앗기게 되고 불안함을 느끼면서 제대로 평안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 지은 결과입니다. 죄 지은 결과 마음도 물질도 다 잃어버리게 되는 그 모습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의 관계를 기록하고 계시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 유대 왕의 역대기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록은 무서운 것입니다. 기록은 기억을 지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책에 우리의 모든 것들이 기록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기록하고 계십니다. 여로보암과 르호보암 사이에 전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갈등이 있었지요. 한 나라였던 나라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계속해서 분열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르호보암의 어머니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솔로몬이 아버지인 것은 다 알기 때문에 르호보암의 어머니를 강조하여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어머니는 이방 사람이었습니다. 결국 솔로몬의 실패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방 여인과 결혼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자신의 생각대로 했던 그 솔로몬이 잘못한 그 결과가 오랜 시간을 지나서 이렇게 열매를 맺게 되고 그 열매가 결국에는 나라 전체에 어려움을 가져다 주는 일들을 성경은 잊지 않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리더가 죄를 짓는 것은 리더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공동체 전체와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리더가 죄를 짓는 것이 공동체 전체와 관계가 있다는 것은 첫째로 리더가 죄를 짓는 것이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뜻이고, 두 번째로 리더가 죄를 짓는 것은 공동체 전체가 리더가 죄를 짓도록 하도록 하는 영적인 도덕적인 기준이 매우 낮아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리더만의 문제도 아니고 공동체의 문제이기도 함을 분명하게 우리는 알아야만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리더가 죄를 짓는 것을 보면서 아, 저 리더가 저렇게 하는 걸 보면 저 리더는 잘못한다 라고 말이죠. 그러나 기억해야 될 것은 그가 죄를 짓도록 우리가 그를 뽑았고 또한 그를 지지했고 그와 함께했고 그를 묵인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체의 도덕성과 죄도 관계가 있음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리더만 문제에 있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와 나라 전체가 문제가 있음을 우리는 바라보아야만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떤 죄를 짓고 있습니까? 그리고 이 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회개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고 죄를 짓지 않게 하시고 공동체 전체가 건강하게 하시고 또한 리더가 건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